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힘들할레이. 이번 판에는 하이브리드, 하이브리드 트린다미어 미드입니다. 트린다미어가 사실 이 에이피를 올리면은 이 데미지도 에이피 계수가 팔십 퍼센트나 있는데다가 이 Q가 진짜 역겨워져가지고 유지력이 미치거든요. 사실 예전에 진짜 예전에는 트린다미어가 엄청 유행했었는데 에이피 트린다미어가 한때 개사기였던 적이 있었어요. 이번에 템, 템 개편되면서 스태틱 같은 것도 에이피 계수가 달려가지고 솔직히 지금 트린다미어로 에이피도 또 하면 또 은근 재밌거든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내셔의 빨 일단 먼저 올리고요. 그 다음에 리치베인과 스태틱을 올려서 하이브리드식으로 가주게 되면은 미친 트린다미어를 할 수 있습니다. 왜 이렇게 깝치지? 앞으로 나와서 깝칠 건 아니지 않나요? 미쳤나요? 미쳤어? 너 미쳤니? 미쳤니? 미쳤냐고. 미쳤냐고 이 자식아. 더블유 찍고 깝치면 안 되죠. <clears throat> 아, 더블유가 아니고 그거구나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깝치는 거야? 너 그러다가 죽어, 친구야. 나 트린다미어라고. 나 유지력이 아, 어, 뭐야, 씨. 아. 쓸데없이 이상 불댔는데. 유지력이 미친 트린다미어라고요, 나는. 되게 원거리 딜러를 했다 그래가지고 처음부터 깝칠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일단 라인이 좀 살짝 불편해가지고 스킬 쓰게 유도해가지고 라인을 좀 땡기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. 음. 아, 아씨. 사일러스라서 좀 약간 갱빨로 하고 싶어 할 것 같은데, 어, 라인을 미네요, 이 자식. 그런 건 안 맞죠. 얘는 내가 봤을 때 내 평, 나한테 평타를 때리고 싶어하고 약간 미쳐있는 것 같아. 그럼 라인 밀고 집에 가고 싶어 하는 게 보이거든요. 이 녀석도 상대하는 법은 라인을 제가 밀게 뭐 안 만들어주고요. 잠깐만요, 좆된 것 같아요. 대포는 못 참죠. <clears throat> 나 계속 뻐길 건데 너 마나 없잖아. 마나 없는 백스는 쓰레기거든요. 에피 챔피언이 마나가 없으면은 뭘 하려고 하면 안 되죠. 이제 죽었어요. 좀 있으면 제가 세주아니 불러놨거든요. <laughs> 못 잡나요? <laughs> 이게 바로 멍청하게 당해주는 척하면서 녀석을 농락시켜서 죽이는 거예요. 딜교환을 개떡처럼 한 척하면서 결국에는 우리 정글러에게 맛 좋은 먹이를 준비해놓고 식탁을 차려놓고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. 녀석은 저의 처음부터 저의 술수에서 지금 농락을 당하고 있었던 겁니다.
아니, 저 라인을 프리징을 해준다고? 너무 역겨운데? 그래, 프리징 해라. 난 전 내셔 이빨의 하이템인 바로 이 역겨운 책을 하나 사가지고요. 이제부터 더욱더 역겨운 짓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니, 저걸 프리징 해주고 가네? 백스는 프리징을 받아도 사실 근데 뭐 프리징 빨로 사실 그럴 가치가 있는 녀석이 아닌데. 아, 근데 대포와 사일러스 때문에 내 대포가 타버렸네요. 이 녀석은 제가 봤을 때는 나를 좀 견제하고 싶어갖고 약간 살짝 반쯤 미쳐있는 것 같아. 근데 지금은 깝치진 않을게요. 왜냐면 이제 사일러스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약간 라인 상황이 내가 막 끝까지 추노해서 들어가서 팰 수 있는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고 그래서 적당히 합을 겨루는 척만 하다 보다가 적당히 갖고 놀면 됩니다. 잘 되고 있죠. 하지만 나 Q를 쓰면 피가 바로 이렇게 거의 만피가 된다는 점. 친 거죠. 왜 이렇게 열심히 때리냐? 의미가 없는데? 정신이 나갔나요, 얘? 빼가지고 다시 채워주고. 아, 잠깐만, 내가, 내가 좀 개떡같이 한 것 같아. 잠깐만요. <laughs> 이 녀석 굉장히 부들대고 있는데, 근데 원래 백스가 들어오는 챔피언 상대로 좋긴 좋아요. 육 레벨 찍고 나한테 일단 킬각 보려고 할 것 같은데 도움핑을 좀 찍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스펠이 없거든요. 점화가 조금, 조금 있으면 돌 텐데 분명히 육 레벨 찍고 나 다이브 치려고 할 거란 말이죠. 에헤헤. 큐피로 피 채워주고 여기서 빠져주면은 나 또 살지. 난 역겨운. 어우, 설마. 오, 나이스. 그렇죠, 이겁니다. 바로 이런 식으로 기회를 포착해가지고 이 녀석은 아무리 백날 저랑 딜교환을 잘해봤자 의미가 없는 거예요. 원거리 딜러의 이점을 살려봤자 난 아주 바퀴벌레처럼 계속 버티거든. 멘탈이 아마 지금 좀 나갔을 텐데 더, 더 얍삽하게 게임 해줘야 됩니다. 좋아요, 먹어주고. 포션을 안 사가지고 근데 사실 좀 이렇게 이랬던 거지. 원래는 진짜 이럴 일도 없거든요. 아, 근데 라인이 또 개떡이네. 아씨, 집에 가자. 이제 여기서 저는 아주 귀엽게 충, 충포를 하나 사가게 되면은 이제부터 더욱더 역겨운 유지력으로 버틸 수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난 이제 유체화 쿨이 돌거든. 너 이제 나한테 죽어야 되거든. 라인 미는 순간 공포로 빠져나갈 생각 해봤자 안 되거든요. 이게 진짜 아, 미친 녀석이네. 이 녀석 약간 기세가 누그러지지가 않는 게 너무 약간 너무 건, 건방지거든요? 기세가 좀 누그러져야 되는데 자신만만한 듯이 계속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는 게 앞에 나와가지고 라인 좀 땡겨가지고 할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실컷 때려봐. 달지도 않아. 열심히 때려, 열심히 때려. 감자도 터트리고 열심히 하세요. 내가 들어올 때까지 공포를 안 쓰겠다는 마인드 같은데 바로 Q 써주면은 피가 말도 안 되게 차죠. <laughs> 아우! 아, 이 자식 뒤졌어요. 이미 제가 완벽하게 설계를 해놨기 때문에 저는 형님들에게도 말하지 않을 정도로, 형님들에게도 아군부터 속이는 식으로 형님들에게도 말하지 않은 겁니다. 이 녀석은 형님들 지금 라인전을 잘못하고 있어요. 이게 원거리 챔피언 잡았다고 저렇게 너무 신내면은 솔직히 진짜 좋은 꼴을 못 보거든요. 바로 빠져주고, 롤은 왜냐면 일 대일 게임이 아니거든요. 바로 집에 가서 공 하나 사주고요. 바로 신발까지 장착을 해줍니다. 나는 상대에게 갱각을 안 주면서 갱각을 잡는 역겨운 짓을 해야 되거든요. 그게 솔직히 라인전의 기본, 라이너의 기본 그거예요. 이게 내셔 나오고 나서 이제 리치베인 바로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스태틱 올려주면 라인 클리어까지 다 챙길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이번 판에 우리 편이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이피가 또 없어요. 유미밖에. 사려야지, 그치? 몇 번 죽었더니 이제 좀 정신 차렸구나. 씨에스 안 먹어? 먹어야지, 이거 씨에스. 안 먹어? 안 먹어? 먹지 마라. 그래서 겁만 주면서 씨에스 못 먹게만 해도 개이득이거든. 잠깐만요. 저로 붙는 것 같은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근데 얘 붙어봤던데? 아, 아니야, 밀게요. 멘탈 나가서 그냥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. 자포자기잖아, 한 심정으로. 무시하고요. 라인을 민 다음에 채굴골드를 먹어줘야, 빨아먹어줘야죠. 아주 맛있게. 그렇죠. 아무 호흡도 없이 다들 그냥 채굴골드만 뜯기는 거야. 물 대면서 스킬 먹여봤자 Q 한번 쓰면 바로 풀피거든요. 보여주나, 제리 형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우, 나이스. 근데 지다가 딱 턴 한 번 잘 잡아가지고 어떻게 잘했네. 빡! 감전이랑 얘가 풀딜을 먹여봤자 간지러울 뿐이에요. 바로 Q skill 써가지고 피 다 채워주면은 왜 나대죠?
때려주고 때려주고 어어 잠깐만요. 그 대포는 먹어야 돼요. 무시하고. 그냥 개, 개무시하는 거예요. Q 쓰면 다시 피가 반피거든요. 대충 딜교환해도 상관이 없다는 거거든요. 아, 근데 백스라서 좀 잡을 각이 잘 안 나오긴 한다. 어, 그렇게 부들대면서 점화를 쓰지만 전 그냥 이 녀석이 점화를 빼놓고 다시 라인을 밀어주게 되면은 이 녀석은 결국에 저한테서 유지력 싸움을 이길 수가 없죠. 내셔 좀 사올게요. 내셔의 이빨이 그리고 옛날이랑 다르게 쿨감이 생겨가지고 솔직히 트린하기 더 좋다니까. 아, 내가 집에 안 갈래. 최강의 유지력 트린인데 지금 먼저 집에 갈 이유가 없죠. 내가 들어올 때까지 공포를 아낄 생각인데 난 그냥 이거 때리다가 피치면 내가 네 평타딜 무시하고 그냥 때리면 돼. 미안한데 친구야. 너 라인을 어떻게 밀게 공포를 아끼면. 난 바로 풀피거든. 바로 이런 식으로 잔인하게 죽여버리는 거예요. 하다가 싸워주다가 Q로 피 채우면 피가 개많이 차죠? 바로 토끼면 그만입니다. <laughs> 아, 나이스. 어? 이 자식이 미쳤니?
막을 수 없습니다.
좋아요. 아, 세주아니 형 너무 귀여운데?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 형? 세주아니 형 왜 이렇게 잘하지 갑자기? 이 정글러가 근데 또 이게 솔직히 이게 미드 라이너가 진짜 솔직히 진짜 다 판, 판도 잘 깔아주고 잘 먹여주고 진짜 그랬잖아요. 그게 진짜 중요하다니까요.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바로 그냥 스태틱을 먼저 올릴게요. 나는 갱각 안 주면서 진짜 갱각 만들어가지고 정글러를 어떻게 보면은 제가 키워준 거예요. 정글러를 이용할 줄 안다는 거거든요. 그 멘탈 나간 저 제, 잭스는 저렇게 되도 않는 이상한 로밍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. 멘탈이 이미 터졌거든요. 전 이제 내셔까지 나왔기 때문에 바로 정신 나간 듯이 미드 라인을 밀어버리면 땡입니다. 이 스킬도 또 강화가 됐거든요. top이 좀 힘들어 보이네. 바로 미드 라인 뽀개버리고, 잠깐만, 저건 저건 빨리 가서 풀어줘야 될 것 같은데? 얘는 무시할게요. 이 자식은 맛이 없는 노잼 녀석이기 때문에 저희 top을 괴롭히고 있는 제이스를 동강을 내지 않으면은 지금 굉장히 불편한 구도가 나오거든요. 뺐을 것 같긴 한데 쭉 뺐나? 라인 미는 거 도와드릴게. 아, 미드 라인 괜히 한 줄 버렸네. 잠깐만. 어, 내가 올라갔는데 용을 쳤네? 어, 나이스. 늦긴 늦었는데. 오히려 백스 킬 초기하는 것도 나쁘진, 어, 이 자식, 잠깐만, 선을 넘는데요? 사일러스? 정신이 나갔나요? 정신이 나갔으면 넘기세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 다음에 저는 bottom에 가서 그 형님들 지금 심심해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, 공포를 썼네? <laughs> 너도 뭐 없잖아. 없잖아. 뭐, 뭐 없잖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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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일로 빠지면 그만이거든요. 좋아요. 바로 이쪽으로 집으로 가가지고 기분 좋게 여기서 이제 스태틱을 일단 먼저 사주고. 아니, 요즘에 근데 진짜 약간 뭐 하이브리드로 갈 수 있는 챔피언들 웬만하면은 하이브리드 가면은 그냥 다 좀 재밌는 것 같아. 신화템은 그냥 뭐, 굳이 구인수는 솔직히 좀 오버고요. 신화템은 그냥 솔직히 한 삼, 사 코어에 맞춰도 되거든요. 그냥 무한헤드가 몰리면 되, 끝, 끝날 것 같은데. 아, 근데 이게 원래 좀 더 에이피 트린다미어의 이 역교환 유지력으로 좀 더 재미를 보면서 야금야금 갉아먹는 게 재밌는데 너무 이게 게임이 너무 터져버려가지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잠깐만요. 아니?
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.
갉아먹는 맛이 원래 재밌거든요. 피 계속 채우면서. 어. 잠깐만요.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? 벡스가 돌아가지고 또 간 거 같다. 벡스 얘는 왜 이렇게 미드를 비워놓고 가 다니냐? 미드 뽀개버려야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bottom도 결국 이겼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바로 벡스 미드 부셔버리고요. 아, 아, 그렇죠. 아, 근데 그렇게, 아, 아, 이제 재밌는 타이밍인데 아쉽습니다. 그래도 좋았습니다.